예전에 한번 오셨었죠? 이게.
예, 월요일날 왔다가, 예,
네, 왔다가. 맞아요, 맞아요. 1.2톤은 저기 킹캡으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 일반 캡으로 하실 거예요?
차이가 뭐예요?
킹캡은 뒤에 공간이 있고 일반 캡은 뒤에 공간이 없는 거예요.
예.
예전에 한번 오셨었죠? 이게.
예, 월요일날 왔다가, 예,
네, 왔다가. 맞아요, 맞아요. 일단 차를 먼저 골라야 되니까 1.2톤은 저기 킹캡으로 하실 거예요?
예.
아니면 일반 캡으로 하실 거예요?
차이가 뭐예요?
킹캡은 뒤에 공간이 있고 일반 캡은 뒤에 공간이 없는 거예요.
예.
회전캡.
의자 뒤에?
예, 없는 거. 그러니까 의자 뒤에 없으면 적재비가 더 길어요. 이제 그게 더 긴 게 팔레트 3장이 들어가요.
아,
예. 근데 뒷공간이 있으면 팔레트 3장은 안 들어가요. 네, 근데 팔레트 3장은 이제 합집 많이 하시려고 하시거든요. 대신에 공간이 좁으니까 불편합니다.
뒤에 있는 게 좀 낫겠네요.
예.
예. 이것저것 뭐 짐도 좀 있어야 되고.
1.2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톤보다는 이렇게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저번에 한 1500선, 1500, 1800 사이에.
1500에서 1800 사이면은 뭐, 1톤하고 1.2톤하고 수요가 어떤 게 더 많긴 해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1톤을 많이 하시죠.
1톤이에요?
왜냐면은 모터 때문에 그래요.
예.
미션 때문에.
아,
근데 일은 1.2톤이 훨씬 더 많아요.
1.2톤.
왜냐면은 자, 1톤은 1톤이랑 1톤 짐들만 봐요. 근데 1.2톤은 1.2톤도 보고 1톤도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내가 봤을 때 1.2톤이 당연히 일은 더 많겠죠.
예.
예. 자, 차는 두 대 정도가 지금 가장 적합하거든요. 1.2톤으로는요. 17년에 7만 킬로 탄 거 짜리랑 20년에 5만 9천 킬로이랑
아, 이게 마음에 드는 게 좀 세네.
세요. 예. 얘는 왜냐면 20년도부터 신형으로 바뀌었어요. 얘는 구형, 그러니까 19년까지 구형이에요. 20년도부터 신형이고, 예, 차도 좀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안에.
차가 1.2톤이면은 그냥 1톤 가야 되나?
그럼 1톤도 같이 볼까요?
네, 1톤 한 두세 개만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자, 1.2톤 요거 두 대 보여드리고요.
네.
그리고 세 대는 1톤입니다. 보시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예, 예. 나오시겠어요?
네.
좀 가지고 오세요.
네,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가야 되실 것 같아요. 네. 일단 견적부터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예. 이게 지금 아까 제가 넘버 얼마라고 했죠? 에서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지금 이게 3년 이내 들어오는 차량, 20년 지금 6월이잖아요. 그러면 20년 7월달이 돼야 2,000 가능한 거예요.
이게 왜 차이가 나요, 가격은?
왜 차이 나면은 20년 7월달 있죠.
예.
7월식 차량들은 모든 넘버 다 장착이 가능한데, 근데 이 아래로 떨어지면은 그 연도를 맞춰서 다 넘버를 달아야 돼요.
예. 아, 차 연식에 따라서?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그만큼 넘어가면 금액이 더 비싸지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한 달 지났거든요. 한 달 지났어요. 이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 이게 한 달 때문에 50만 원을, 네.
더 내야 돼요.
근데 이 받는 건 맞아요. 왜냐면 저희가 매입해 올 때 이 계산법으로 제가 매입을 해가지고 오기 때문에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혹시라도 조금 저희가 마진을 좀 덜 챙기더라도 혹시 가능한지 여쭤본 건데, 일단은 저희 대표님께서는 까지는 그러면은 맞춰드리라고 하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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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좋지.
네, 이렇게 하세요. 이거 금액 할인 받지 마시고요.
예.
제가 대신에 앞타이어는 쫙 맞춰드리고요. 뒷타이어까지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릴게요.
아, 뒷타이어까지요?
예, 뒷타이어까지. 왜 지금 물어보니까 당장은 탈 수 있는데 어차피 조만간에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면허증이랑 운송자격증 주세요.
예.
자, 이제 저희가 진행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첫 번째, 저 이제 안산시청 가서 접수를 할 겁니다. 이 서류를 양쪽으로 취합을 해서 안산시청으로 들어가서 담당 공무원한테 접수를 할 겁니다. 그럼 그 담당 공무원은 이 서류를 확인을 하고 정상적으로 다 들어와서 영업용넘버 이전하는데 문제가 없다 그러면 접수증이라는 걸 줄 겁니다. 접수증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생님 성함이 들어갈 겁니다. 처리 예정일은 이제 허가가 떨어질 예정일이에요. 6월 14일로 돼 있잖아요.
예.
6월 14일 날 이제 허가가 떨어질 예정이다 라고 이제 알려주는 겁니다. 그다음에 담당 공무원이 누군지, 그다음에 담당 공무원 직통이 누군지, 제가 요거를 받아가지고 제가 선생님한테 드릴 거예요.
예.
요거 드리면 잔금 요청을 할 겁니다. 보통 허가는 접수하고 평일 기준으로 5일 정도 이후에 이제 허가가 떨어집니다. 그 허가가 떨어진 이후에 이전 등록을 할 거고요. 그리고 다음 주 초 정도에 아마 접수 들어갈 거니까요.
예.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된 거예요?
네, 다 됐습니다.
예.
다른 거 궁금하신 건 없으세요?
유가보조금 그냥 그러면은 그거는 뭐 따로 서류 같은 것도 해야 되는 거고.
네, 그건 유가보조는요, 맨 마지막에 만들 수 있어요. 사업자가 만들고 난 다음에.
준비할 때, 예, 그럼 그 통장도 만들고 다 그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맨 마지막 순서기 때문에 중간에 왔을 때 상담만 받아놓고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 담당자, 유가보조 담당자가 사업자 만들면은 다시 연락을 달라고 할 겁니다.
예. 예.
네, 그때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
알겠습니다.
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